에, 정관과 정인으로 운이 온다는 것은 밖에 운이, 이게 임인년이라고 하는 운에 의해서 내가 공식적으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내 명이. 그러면 정화일간한테는 개인적인 것, 사적인 것, 이런 것에서 공적인 것으로 보여지고 인정받고 확인되는 거네요. 그죠? 예. 자, 그러면은 우리는 누구나가 어, 사적인 것과 공적인 거의 사이에서 살죠. 그죠? 이쪽이 무게중심이 강한 명이 있고요. 이쪽이 강한 명이 있어요. 사적으로 산다고 해도 집단에서 벗어난 게 아니잖아요. 사회 활동에서 벗어난 게 아니잖아요. 자, 사적으로 산다고 해서 나는 자연인이다. 산속에 혼자 살아요. 사적이죠. 그죠? 근데 그 사람도 그 환경이라고 하는 공적 요소에 항상 놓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얘기하는 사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 내가 결정한다. 이거네요. 그죠? 어, 뭘 결정해요? 가장 큰 게 시간을. 시간이라고 하는 걸 나의 타임라인에 맞춘다. 이게 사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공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조직이나 단체, 시스템에 맞춘다는 뜻이잖아요. 시스템에 맞춘다. 뭘? 음, 시간을. 시간을 여기에 맞춘다. 시간이 그러니까 내 시간은 있어요. 별도로. 그죠? 근데 중심이 어디에 있어요? 시간 중심이. 이쪽에 있죠. 내 시간보다 이쪽 시간이 중요하죠. 여기는 당연히 밖에 시간이 있죠. 사회적 시스템, 관공서 몇 시에 열고 아이들 학교 가는 시간 있고 다 이게 외적 시간들이잖아요. 근데 뭔가를 결정할 때 내 시간을 중심으로 결정하는 거죠. 이게 사적이라고요. 가게 문을 내 리듬에 맞춰서 열어요.
그게 매일 아홉 시에 문을 여는데 그게 일정 부분 외부 시간에 맞춰진 영향이 있지만은 결국은 뭐예요? 그게 내 기준으로 여는 거예요. 그래서 어, 힘들으니까 아, 쉬고 싶다. 그래서 밖에다가 그죠? 잡기장에다가 써놓잖아요. 일주일 동안 쉬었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쉬었다 딱 내리고 가죠. 그죠? 예, 그럴 수 있죠. 근데 여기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연가 내든지 뭐 휴가 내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내 시간을 쓰기 위해서 공적인 시간에 통제를 받아야 되죠. 그죠? 허락을 맡아야 되고. 예, 그런 걸 얘기해. 당연히 다 서로 관계하고 엮여 있어요. 자, 정관과 정인으로 명이 구성돼 있어요. 명이 관인으로 구성돼 있어요. 어떤 명이란 뜻이에요? 시계가 밖에 있다고요. 밖에 있는 시간을 인식해서 그거에 맞추어서 운영하려고 한다. 재생관이면은 그게 더 크죠. 관생인보다 재생관이, 재생관은 밖의 시간에 맞추는 게 더 크잖아요. 관생인은 인으로 밖의 시간을 자기 시간으로 연결하잖아요. 그래서 일정 부분 자기의 개인적 시간이 사회적 시간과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명이 관인으로 돼 있던, 관 중심으로 돼 있는 명들의 핵심은 이쪽 중심으로 움직인다는 뜻이죠. 자, 운이, 운이 이렇게 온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내가 이렇게 쓰고 있는 명이에요. 내 명을. 어, 시간을 내 개인적으로 쓰고 있어요. 그런데 운이 이렇게 왔다는 건 이쪽으로 맞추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명 보시고 그런 걸 먼저 인식하셔야 돼요. 자, 이 얘기가 뭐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명이 혼자서 개인적으로 또는 어, 사적 그룹으로 뭔가를 했어요. 하고 있고. 근데 이렇게 온다는 건, 야, 공식적으로 하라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가 뭐예요? 취직해라, 이 얘기잖아요. 취직해줄게, 이 얘기네요. 예. 어, 자격 줄 테니까 와라, 이거잖아요. 그죠? 여기에 맞는 자격을 줄 테니까 와라. 그것을 우리 식으로 통변하면 뭐예요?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어, 자리 줄게, 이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핵심이 예, 취직, 승진, 확인, 이런 것들이 연결되겠죠. 인정받는 거예요. 내가 한 거에 대한 확인이 일어나는 거죠. 그게 공적으로 일을 진행했던 명들은, 이쪽에 중심으로 돼 있던 명들은 더 그런 것들이 커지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한 비교 또는 재차 확인 이런 것들이 일어나요. 그러면 취직하지 않은 명, 공부를 지금 열심히 노량진이라든지 뭐 신림동이라든지 이런 데 열심히 공부하시는 명들은 내년에 이렇게 정화일간이 이렇게 정관에 정인으로 연결돼 있다면은 공식적인 제의가 형성된다는 뜻이죠. 좋은 운이잖아요. 이렇게 되기. 예. 취직은 관의 입장이고요. 취업은 인의 입장이네요. 그죠? 예. 취업을 하든 취직을 하든 하겠죠. 자, 취업과 취직 구분하셔야 돼요. 취업은 내가 만든 나의 자격을 쓸어 가는 거예요. 취직은 그거하고 상관없이 자리를 얻는 거예요. 이게 상관없는 것 같죠. 네. 취업했으면 자리가 생겼잖아요. 이 취직이 따라온 거잖아요. 업 중심의 직인 거죠. 예. 근데 취직을 하기 위해서 자격이 필요해요. 그, 그 자리를 앉기 위해서 그 자리 때문에 막 예, 자격을 만들어서 갔어요. 그건 취직이죠. 예. 그러니까 구분하셔야 돼요. 우리는 뭐 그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그런 건 최소한 구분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쨌든 그러한 일들이 내년에 일어납니다. 어, 문서 확인. 내가 개인적으로 뭔가를 해놓은 것, 내가 혼자 벽돌을 계속 쌌어요. 혼자 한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확인 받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내가 혼자 벽돌을 쌌는데 그것이 잘 쌌다, 못 쌌다, 누구하고 비교한다, 어, 사회적 시스템에 맞는다, 안 맞는다, 너 그렇게 싸면 안 된다, 저건 법에 걸린다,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는 거죠. 그게 관인으로 왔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내년에 이렇게 관인으로 왔다고 하는 거의 핵심은 이 명은 예, 여기에 걸려 있다는 뜻이네요. 그죠? 관에 걸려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서 동하겠죠.
여기가 식상 기준이니까 자기 기준에서 뭔가 try를 해볼 거 아니에요. 자기 성향을. 만약에 그 관중심이 아닌 명, 개인적 성향이 강한 명이면은 내년에 관인에 대한 거부적 태도가 먼저 일어나죠. 그죠? 그래서 트러블이 생긴다, 구속되는 그러한 힘, 그것 때문에 불편하다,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죠. 결국은 거기에 맞춰 가겠지만은, 그래서 시험을, 취직 시험을 본다, 뭐 취직에 대한 뭔가를 결정한다, 그러면은 후반부가 더 강하다는 뜻이에요. 후반부가. 그러니까 앞에도 동하지만은 이때는 본인 중심의 부분, 식상적 에너지가 더 강하니까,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왜 식상이냐고? 이거 뭐라고요? 임인년 세운의 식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임인년 기준으로는 이쪽에서 스타트 걸리는 것 부분이니까요. 그 갈등이 일어나게 되겠죠. 결국은 이게 다 확인을 받게 됩니다. 예. 취직. 이게 만약에 정화일간이 내년에 취직하고 싶다. 어, 서두른다면은, 서두른다면 이런 진달에 가능해요. 예. 진달에 가능하죠. 하면 되죠. 뭐 어때? 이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진달 좋다. 예. 근데 나 그 안정적이고 원래의 흐름대로 간다면은 신달과 술달에 많이 걸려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어, 관인이니까, 관인이니까 기본적으로 직중심이죠. 그래서 재보다는 관중심인 것이 내년에 집중적으로 일어나겠죠. 재는 그러니까 뭐예요? 재가 내년에 재의 시스템이 전환되잖아요. 그러면은 식상생재하던 명은 내년에 식상, 개인적으로 식상생재하던 명은 내년에 검사 받는 거예요. 확인 받는 거예요. 그러면 관에 맞춰야 된다. 이게 식상생재형들, 개인성이 강한 명들, 이런 명들은 확인받는다. 뭘로? 국가, 제도, 시스템으로 시스템의 확인을 받는다. 그러면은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뜻이에요. 어, 그런 자격이 요구된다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에 대한 부분이 재를, 재를 내가 이렇게 생산해서 키우는 게 아니고 재에 대한 확인, 인정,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네요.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재가 문서화 되겠죠. 그죠? 예. 문서화 된다. 이 얘기는 내년에 집 산다. 이 얘기네요. 집 산다. 문서, 문서를 잡는다. 이게 인성운이에요. 그러면 인성운에 문서를 잡는다는 것은 뭐예요? 내 돈을 주고 문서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은 나가고 우리가 얘기하는 물건을 잡는 게 인성운이에요. 그래서 인성운에는 매입운이고요. 재성운은 매도하는 운이에요. 재성운에는 판다 이거죠. 뭘? 문서를 내놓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문서화하는 거니까 매입이 주도돼요. 다시 얘기하면 뭐예요? 내가 생재했던 재에 대한 것이 확인되는 거네요. 그죠? 그것이 문서로 확인된다, 시스템으로 인정받는다, 이런 거죠. 그래서 정당하게 흐름이 돼 있는 명들은 정화일간 내년에 예, 아파트 평수도 늘릴 수도 있고요. <laughs> 예, 정식으로 예, 이렇게 뭔가 문서를 잡아서 혼자 골방에 앉아서 흐뭇해 할 수 있어요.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은 내가 생재하는 거에 제약이죠. 그잖아요. 저렇게 문서가 딱 날라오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규격에 맞추셔야 됩니다. 근데 이 시장 막 하는데 지나가면서 막 검사하시잖아요. 그죠? 아, 이거 수입산이네요. <laughs> 왜 딱지 안 붙였어요? <laughs> 이게 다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에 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화일간은 내년에 엉뚱한, 엉뚱한 짓 하지 말라고요. 관인으로 노출돼 있다고요. 관인으로 노출돼 있다는 건 내가 밖에 보인다는 뜻이에요. 타자가 그렇게 인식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어, 자기 사적인 형태의 행동이나 어, 그러한 개인성들이 부딪히겠죠. 그것이 상당 부분 규약, 제약, 통제, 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단계를 거치면은 어떻게 돼요? 생재가 상당 부분 안정되잖아요. 인정받은 효과가 나타나요. 그 뒤로는. 검열 한번 받고 가면은 약발이 꽤 가잖아요. 그죠? 제 부분은 그렇게 되니까 제 생산적 부분이 커지는 게 아니고 제, 내가 한 것, 이게 제가 사유적, 사유적, 사적 개념이라면은 사유하는 것, 개인적으로 소유하는 거라면은 확인된다는 뜻이에요. 내년에. 네 거 아니다. 이건 네 거 맞다. 이렇게 확인된다는 뜻이죠. 그 부분을 보시고요. 그게, 그게 실제로 그런 형태가 형성되는 게 이쪽 후반부가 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런 것이 앞에 일어나겠네요. 그죠? 재에 대한 확인이 앞에 일어나죠. 굉장히 불편하겠네요. 개인적 구성이 강한 명은 이 앞이 불편하죠. 부딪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걸 잘 수납해야죠. 관인으로, 정관, 정인으로 왔다는 건 거부되지 않는다. 받아들여야 된다. 저거 거부하려면 예, 나라를 떠나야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여기서 불편함이 초래될 수 있다. 그게 오달을 지나면서 충분히 인정된다, 안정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후반부 되면은 그 시스템에 충분히 자기가 맞춰서 운영되는 것, 보람을 찾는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재적 증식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재에 대한 확인을 위해서 세금 내야 돼요. 규격을 갖춰야 돼요. 시스템 들여놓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일정 부분 내 재를 보호하기 위한 예, 투자적 형태, 예, 이런 것들이 이, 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재를 보호하는 안전적인 형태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관으로 보면은 이 관에 대한 확인, 인정, 뭐 이런 것들이 형성되고요. 승진, 음, 취직, 취업, 뭐 이런 것들이 다 어, 만들어집니다. 저런, 이런 쪽에 밖에, 밖으로 얘기되는 공인을 요구한다면은 공인을 받고 싶어하는 정화일간이라면은 내년에 아주 좋다. 공인 받고 싶다. 국가든 조직이든 뭐 어디 단체에 내가 인정받아야 된다. 그렇게 내가 준비해왔다. 면은 내년이 그러한 운이라는 뜻이네요. 내년이 그러한 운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그러한 것들이 아주 잘 발현될 수 있습니다. 어, 정해일주. 정해일주 관인으로 예, 연결되네요. 그죠? 어, 일주 중에 가장 그 육십, 육십 개 일주 중에 어, 임인년의 영향력이 가장 큰 일주가 아까 무신일주, 여기 정해일주. 정해일주는 천합, 지합. 그죠? 그죠? 예. 임인년을 확 당겨서 끌어안잖아요. 예. 예. 무신일주는 충극으로 임인년을 받아들여요. 그죠? 천간은 극이고 지지는 충으로, 뭐 다 극이죠. 어, 근데 정해일주는 합으로 다 받아들여요. 그래서 무신일주와 정해일주는 어, 임인년에 아주 굉장한 음, 그 연운을 맞이하는 그러한 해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정해일주가 취직을 준비한다. 어, 뭔가 합, 공부를 해서 그 자격을 준비하고 있다. 아, 내년에 다 된다. 관인으로 연결된다. 예. 후반부에 더 강력해진다. 예, 오 달쯤 되면은 거의 다 드러난다. 이 앞에 굉장한 갈등이 유발된다. 예. 내가 잘하고 있는지 예. 확인받고 싶은데 막 잘 안 되고 이러죠. 실망하지 말고 예, 궁뎅이 좀만 더 붙여라. 예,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정해일주는 만약에 내년이 고삼이다. 정해일주 예, 시험 잘 보겠죠. 그죠? 공부를 잘했어야 잘 보죠. 예. 관인으로 연결되는, 특히 저 인목이 관을 확인해 주죠. 그죠? 수를 잘 끌어내 주는 것. 근데 실제로 정화일간한테는 이렇게 임수로 밖으로 확인되죠. 정해가 임수로 자기 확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걸 받쳐주는 거죠, 인목이. 예, 그래서 정해일주한테 관적 부분은 내년이 굉장히 긍정적 코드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그 음, 정사, 정사일주나 정묘일주는 저 관으로 연결되는 부분에 대한 갈등을 갖게 되겠죠. 정사일주나 정묘일주는, 정묘일주는 일지의 인성인데 이미 자기 중심의 트랙을 갖고 있어요. 전문성, 자격, 이런 건데 자기 자격이 아닌 다른 자격이 요구되는 거네요. 그죠? 공인된 또 다른, 그죠? 관인으로 쓸 수 있는 자격. 그러니까 직의 변동, 이동, 뭐, 어, 자기 직을 놔두고, 자기 업을 놔두고 또 다른 걸 해야 되는 것. 업이니까 업을 놔두고 또 다른 걸 해야 되는 형태. 그게 또 다른 자리가 생긴다든지 겸해야 된다든지 하는 이런 부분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그 이게 밖으로 확인되는 거에 대해서 잘 받아들여야 되겠죠. 수용해야 됩니다. 이쪽은 본인 의도하고는 다르게 진행되는, 그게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돼요. 정인, 정관으로 왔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또 뭐 정축, 정미 뭐 이런 일주들이 있는데, 이건 식상 기준에서 이쪽 식상 기준에서 보시면 되겠죠. 당연히 뭐예요? 식상의 억압이죠. 식상의 억압, 통제, 식상의 확인, 식상으로 쓰는 거에 대한 확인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적인 구속이 따라오겠죠. 이런 명들한테는. 그럼 이런 명은, 이런 명이 이렇게 금을 사주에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생재를 한다든지 그냥 이걸로 생재적 성향이 강하다든지 이렇게 돼 있다면은 내년에 이러한 아까 얘기했던 재에 대한 확인, 뭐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죠. 어쨌든 관적 문제는 이 정해일주가 아주 강하게 내년에 작용하게 됩니다.